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여러분들이 인도에 있는 갠지스강이라고 아실 거예요. 우리 앞에 앉아있는 우리 두 이쁜이들은 사회 시간에 많이 배웠을 텐데, 인도에 있는 갠지스강, 거기에 조용히 앉아서 묵상하고 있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조용하게 역시 그 강물도 흐르고 있었어요. 조용하게 흐르고 있는 물을 이 노인이 바라보다가 문득 거기서 전갈 한 마리가 물에 빠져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보니까 강물에 떠내려가고 있는데 가지에 매달려 있었어요. 그리고 바둥바둥바둥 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인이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손을 내밀어서 그 전갈을 잡아줬어요. 그걸 끄집어내서 육지에다가 놔줬습니다. 근데 물에 빠진 사람 건졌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듯이 이 전갈이요, 이 노인이 딱 꺼내주는 순간 육지에 착륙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확 물어버렸어요. 그리고 꼬리로, 그 전갈이 꼬리로 그 노인을 쏴버렸어요. 그때 마침 지나가던 행인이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 행인이 아파하는 노인에게 물었어요. 아니, 노인은 왜 전갈을 구해서 구태여 이렇게 쏘임을 받는 겁니까? 당하는 겁니까? 그랬더니 이 노인이 빙그레 웃으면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전갈은 쏘는 것이 본능이요. 그러나 나는 구하려는 것이 본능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요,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이 전갈과 같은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꽤 있어요. 저는요, 하나님의 본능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자신에게 못을 박고 있는 사람을 향해서 주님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주님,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못이 손바닥을 찔러서 들어가고 있어요. 나는 압정에 박혀본 적이 있는데 압정에 박히기만 해도 못 걷겠어요. 근데 대못입니다. 그 대못을 손 한가운데에 박고 있어요. 쾅! 쾅! 박을 때마다 온몸이 막 찌릿찌릿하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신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요, 천국 가요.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은요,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 사람들은요, 자기가 무슨 짓 하고 있는지 몰라요. 자기가 사단에 매여서 죄악을 걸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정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다른 사람 잘 안 괴롭혀요. 그렇죠? 그게 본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울과 같은 사람, 다윗을 괴롭혔던 사울이 있다면 그 사울은 나중에 지옥에 갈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주님, 그래도 나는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데 그러나 저 사람은 죽으면 지옥에 가지 않습니까? 주님, 저 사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 사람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26장 방금 읽었던 장에서요, 이삭은 큰 축복을 받았어요. 100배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원래 이삭은요, 목축업과 농사를 겸했던 사람이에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물과 땅이에요. 물이 없으면 동물이 마실 수가 없어요. 벼가 자라날 수가 없어요. 땅이 없으면요, 동물들을 풀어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땅이 없으면 심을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앞에 부분을 안 읽었었지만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한 나머지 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모두 막아버렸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물을 달라는 얘기예요. 너 물을 빼앗겠다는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목축업을 하고 어떻게 농사를 짓습니까? 그뿐만 아니에요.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어느 날 왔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떠나래요. 땅을 달래요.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00배나 수확을 얻었어요. 근데 물을 그냥 내 허락도 없이 <laughs> 내 우물을 그들이 다 메꿔버렸어요. 그리고 덮어버렸어요. 이제 먹을 물이 없어요. 이스라엘은 광야거든요. 물 구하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땅을 파서 물이 나온다는 것은 오아시스를 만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왕이 오더니 떠나래요. 우리 같았으면은 아마 멱살 잡고 싸울려지도 모르겠습니다. 나 죽으라는 얘기냐? 그리고 또 아비멜렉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16절을 보세요. 여러분이 찾은 26장 16절에 아비멜렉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너가 우리보다 크게 장성하였은즉. 누가 더 커요 지금? 아비멜렉이 더 큽니까? 이삭이 더 큽니까? 이삭이 더 커요. 그건 상대방이 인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나 같았으면 따졌을 것 같아요. 야, 힘으로 한번 겨뤄보자. 네가 더 큰지 내가 더 큰지 한번 오늘 한번 싸워보자. 난 이건 도저히 내 터전을 빼앗길 수 없다. 이게 내 전부인데 내 전부를 네가 어떻게 달라 그럴 수 있느냐? 우리 한번 붙어보자. 그랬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중요한 것은요, 아무 저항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순수히 물과 땅을 내주었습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했던 것, 이거 없으면 난 정말 굶어 죽는 그것을 내주었다는 것이에요. 이제는 농사도 지을 수 없고 이제는 목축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순수히 포기할 수 있었는가?
아마 혹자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삭은 우유부단하다. 그래서 결정을 딱 못 내긴다. 그는 겁이 많다. 그래서 싸우기를 싫어한다. 무서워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래요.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스스로 자기를 드러내십니다. 이삭이 야곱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에요. 아마 이삭은요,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사람 같아요. 내가 이것을 빼앗겨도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알았던 사람 같아요. 내가 설사 지금 이것을 빼앗긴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주실 거야. 왜? 내가 이 우물을 찾은 것도 하나님 은혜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돈을 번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내가 목축업을 해서 100배의 수확을 얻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내가 비록 여기서 뺏긴다 할지라도 어차피 하나님이 다시 나에게 주실 거야. 그것을 이삭은 믿었다는 것이에요. 또 이삭이 믿은 것이 하나 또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원수도 사랑하라 그러셨어. 오리를 가라 하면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라 그러셨어. 겉옷을 달라 그러면 속옷까지도 달라 주라 그러셨어. 그러니까 난 이 사람을 사랑해야 돼. 그렇게 이삭은 생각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결론적으로요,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인간이 아무리 나를 방해하고 내 것을 빼앗으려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나는 다시 우물을 찾고 땅을 찾을 수 있다는 확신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것을 내어 준 것입니다. 주님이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까처럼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같이 가주어라. 원수가 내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도 대어주어라. 하나님이 자비하시니 너희도 자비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6장의 같은 맥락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거는 이방인들이 염려하는 것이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니까. 너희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는 남을 대접하라. 그리고 그 다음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먹을 거 입을 거 다 책임져 주실 걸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관대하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큰 믿음이 필요해요. 많은 사람들이 평소 때는 믿음이 좋다가 뭔가 재정과 연결이 되거나 나의 이해타산과 연결이 됐을 때는 두 얼굴로 변하는 몇몇 신자들이 있습니다.
큰 믿음이 우리에게 그 겨자씨만한 믿음밖에 안 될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결론적으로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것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 사람이 아니에요. 나의 삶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우리 방금 제가 언급했던 마태복음 5장을 한번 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26장에다가요, 선을 이렇게 딱 접어놓으시고 책갈피를 꽂아놓으시고 마태복음 5장을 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 말씀. 아, 참 제가 기도 시리즈로 나가다가 지금 기도 세 번째 시간이거든요. 왜 갑자기 이 얘기를 하느냐. 기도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세 번째 기도, 교제의 기도 준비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 영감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뭔가 필요한, 이 말씀이 필요한 분이 계신가 보다. 그리고 또 혹시 또 유튜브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설교가 필요하신 분이 계신가 보다. 감동이 와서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입니다. 38절에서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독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45절, 방금 읽었던 45절을 여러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누구의 아들이 됩니까? 아버지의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은요, 이같이 하는 겁니다. 오리를 가면 십리를 가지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둘러대고, 속옷을 달라 그러면 겉옷을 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해 주셔요. 나를 공급해 주셔요. 너가 내 아들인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쉬운 길이, 말은 쉽죠? 근데 되게 어렵죠? <laughs> 쉬운 길이 뭐냐면 누가 원수가 나에게 해를 끼치려고 할 때, 우물을 달라고 그러고 물을 달라 할 때 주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에서 우물과 물은 이 시간 뺏겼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세상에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치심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이삭은요, 그 이후로 몇 달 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또 우물을 보여주셨어요. 우리의 좁은 눈으로는요, 당장 뺏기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나를 해코지하는 것 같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저 아기 때문에 쟤만 없어지면은 내 삶이 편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에게 우물을 주고 그에게 땅을 주었을 때에 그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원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치심을 받는 것입니다. 잘했다 아들아, 잘했다 딸아. 너는 역시 내 딸이다. 내가 너에게 머지않아 우물을 다시 주리라. 내가 너에게 땅을 다시 주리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46절 한번 보세요. 46절에서부터 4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자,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길이 또 무엇입니까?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이같이 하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길, 온전히 될 수 있는 길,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이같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은요, 원수를 사랑하고요, 나를 힘들게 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정말로 내가 거듭난 신자라면 이것이 마음에 와닿아서 주님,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이거는요, 이를 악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내가 오른쪽 뺨을 딱 때렸는데 속으로는 이 죽일 놈 이러면서 왼편도 때려! 이렇게 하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진이가 유리를 한 대 때렸어요. 네가 형을 몰라보고! 근데 갑자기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 돼야 되겠다! 그리고 이를 악물고 마음은 아닌데 겉으로만 하는 그런 것은 아니에요. 물론 우리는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처음에는. 그렇게도 안 하면 안 돼요. <laughs> 처음에는요, 겉과 속이 좀 다를 수 있긴 하겠지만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냥 이를 악물고 말씀을 따라서 행동은 해야 돼요. 마음은 아니더라도. 하지만 우린 이걸 붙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요, 기도하면 이것이 되는데 기도를 안 해요. 그리고 율법적으로 자꾸 하려고 그래요. 주님, 내가 저 원수를 보면 사랑할 수 있도록, 저 김대리를 보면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도 저를 붙들어 주세요. 내 저 인간, 저 분만 보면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하고 무릎으로 기도의 씨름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죠? 기도해야 응답된다는 걸 알고 있죠. 기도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내가 변합니까? 그래서 율법이 되는 거예요. 꾹 참는 거예요. 내가 주일 성수해야 된다는 거 알고 11조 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다 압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하려니까 이것이 율법이 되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해요. 율법은 몽학선생이에요. 그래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야 여러분들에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길 말씀을 드리자면 기도입니다. 하나님, 난 사랑 못합니다. 나는 못해요. 난 저 인간만 보면 부들부들 떨려요. 저 분만 보면 부들부들 떨려요. 하지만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씨름하는 거예요. 무릎으로 씨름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변하는 거예요. 그 변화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서부터요, 여러분 무릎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무릎으로 나아가셔서 기도하시며 내가 저 사람을 위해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내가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저 사람을 보면은 내가 포옹할 수 있는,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바꿔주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것을 오늘 믿고 앞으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